할렐루야. 감사를 한다면 시간이 다 일일이 어찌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다 아십니다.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시고 우리가 앉고 일어서는 것, 우리의 생각하는 것까지도 다 소상히 아시는 전지성 하나님, 전능성 하나님을 우리가 믿으시고 이제는 그 믿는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천십사 년도 해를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요 그랬어요. 아름다운 소식. 소식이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소식은 좋은 거예요. 아름다운 소식은 들으면 들을수록 반가워하는 거예요. 반가워요. 아름다운 소식은 죄악의 처벌로 바벨론 포로 상태에 빠진 선민 이스라엘에게 전해줄 구원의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선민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거라고 하는 내용의 소식입니다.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어요? 이건 구원의 소식입니다. 희망의 소식입니다. 여러분 귓가에 희망의 소식, 즐거운 소식, 반가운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 여러분 자녀로 인해서, 남편으로 인해서, 아내로 인해서, 가정생활로 인해서, 사업적인 생활로 인해서 들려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저희의 귀에도 전화만 울리면 아, 섬찟한 게 아니라 하, 오늘도 이분이 권사가, 이 장로가, 이 집사님이 어떤 좋은 일이 있어서 오늘도 전화했을까? 이런 일들이 많이 전달되어서 오히려 저에게 더 감사와 기쁨과 용기를 심어주는 복을 다 마음껏 누리는 금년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신학적인 의미로 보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이 임할 것을 이거 바로 뭐냐 가리키는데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은 가스플. 원어의 어원적으로 보면 εὐαγγέλιον, 기쁘고 반갑고 희망적이고 좋은 소식을 εὐαγγέλιον. 이게 바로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복음. 복음은 εὐαγγέλιον입니다. 아멘. 복음은 기쁘고 즐거운 소식인 것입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자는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오늘 성경 보니까 큰 소리로 전력을 다해서 담대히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전력을 다해서 담대하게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좋은 소식이니까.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복음. 우리 여러분 가운데 장로님들 중에서도 그렇고 영혼 구원하자고 하니까 손을 번쩍 들더라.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해주는 뭐 자전거니까 뭐 죄송합니다만은 양이 안 차는가 봐요. 목사님, 이왕 저들도 이렇게 하기로 작정했는데 이왕이면 그거 하지 말고요. 더 좋은 고급스러운 거 자전거 사줘도 최상의 것으로 사줍시다. 그렇게 할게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난 듣기만 했죠. 내가 뭐라 하겠어요. 아, 그래, 그렇게 하라고. 그러면 또 안 되잖아요. 근데 본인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이왕이면 좋은 거 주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영혼 구원시킨 분들에게 인색해서 되겠냐. 기대가 됩니다. 아멘. 기대가 됩니다. 저보고 알아보려고 그래. 아유, 나 돈 안 만지게 해달라고. 나를 터치하지 말라고. 알아서, 알아서 좋은 데 찾아가서 사가지고 오라고. 제가 그랬어요. 저는 손 안 대게 해달라고. 그 돈 안 만지게 해달라고. 제가 그랬어요. 저도 안 만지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척척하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여기 무슨 뭐 티비 큰 거 뒤에 하라고 하니까 안 되는데 저 그거 안 만지겠어요. 저한테 사라고 하지 마세요. 알아서 사서 하십시오. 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도 다 능력 있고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는 분들인데 제가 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맡겨가면서 일을 할 겁니다. 여러분을 믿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전력을 다해서 담대히 큰 소리로 외쳐야 된다. 이 구원의 길만이 사는 길이기 때문에, 이 구원의 길만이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 그것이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따라서 하나님을 보라. 금년 안에 하나님을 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보면 걱정 없어요. 염려 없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회는 없어요. 포로 생활로 고난 중에 있는 선민 이스라엘에게 유일한 구원의 주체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달리 방법이 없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해답이 없어요. 그거 이리에는요. 주만 바라볼지라. 주님만 바라볼지라. 우리도 새해부터 금년표대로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그랬어요. 다윗은 보잘것없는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한 아무런 힘이 없고 연약한 목동에 불과했지만 이스라엘과 블레셋 싸움에서 큰 공을 세우고 구국공신으로 높임을 받는 장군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뭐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만 다윗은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아멘. 여러분도 그렇게 되려면 다윗처럼 여호와 하나님만, 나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진짜 진짜예요. 진짜 바라봅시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요. 원수 골리앗을 이긴 것도 하나님의 힘이요. 십여 년 동안 온갖 위협을 당하면서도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위대한 힘이었습니다. 다윗의 모든 성공은 자기의 노력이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힘이었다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면서 고백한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는 고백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고백적인. 고백의 내용이 뭐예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냥 사랑하지 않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를 내가 사랑합니다. 아멘. 여자도 하, 재력 있고 착하고 신앙 좋은 남자, 아, 내가 그분을 사랑해야지. 당연한 거죠. 아멘. 그분을 사랑해야지. 새해부터는 주만 바라보세요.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실력이 뛰어납니다. 그러나 인간들 가운데 아무리 뛰어난 실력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 실력으로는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능력은 라인선이 있어요. 한계가 있다고 말이에요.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영광의 꽃을 피우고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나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 내 삶이 나를 위한 내 삶이 이제는 마귀가 지배하는 삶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삶을 완전히 리더해가는 삶으로 바꿔줘야 돼요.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해야 돼요. 하나님은 어떤 자를 도우시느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만 바라보는 자, 여호와만 의지하는 자, 하나님만 보라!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천십사 년도에 놀라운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죽은 자와 같은 형편에 이를 때가 사실 한두 번이 아니겠죠. 여러 번이지. 단돈 몇 푼도 없이 아무것도 없으며 의지할 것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때가 있죠. 누구를 찾아야 할까요? 누구를 찾아야 해요?
그럴 때가 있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죽은 자 같으나 산 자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이들의 풍성케 하는 자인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생애에 늘 맑은 하늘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구름 낄 때도 있고 천둥이 칠 때도 있고요. 폭풍이 눈보라가 몰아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내려갈 때도 있다고. 마치 불덩어리를 막 하늘에서 내려갈 정도로 불의 사자 능력의 엘리야도 내려갈 때가 있어요. 죽음 앞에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할 정도로. 살다 보면 그런 때도 있다 그 말이에요. 왜 없겠냐는 말이에요. 그러나 잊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건 절대 절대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잖아요. 나는 포도나무다. 예수님은 포도나무다. 성도인 너희는 가지다. 그랬어요. 포도나무는 열매를 추구하는 나무입니다. 열매를 추구하는 나무가 열매가 없다면 그건 땔감밖에 쓸 가치가 없어요. 불에 태워야. 근데 열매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라고 했으니 가지된 우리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곁에 죽으나 사나 그저 주님 곁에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 주를 멀리 떠나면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나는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라고 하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돼야 돼요. 목마른 자가 돼야 돼요. 사모하는 자가 돼야 돼요. 주님, 나는 가난한 자입니다. 주님 없이는 못 살아요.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런 강력한 하나님의 향한 의지와 열정과 기대감을 가지지 아니하고서는 이 악한 세상을 정복해 나갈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주만 의지하시 바랍니다. 여호와만 보십시오. 그게 승리의 지름길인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수평적 의지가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아론도 인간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직적인 의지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는 주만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라 이제. 이 세상에는 문제 지향적인 인간이 있고요, 목표 지향적인 인간이 있습니다. 둘로 나눌 수 있어요. 문제 지향적인 사람은 누구냐? 인생에 있어서 끝없이 일어나는 그 문제들만 따라갑니다. 문제로 시작해서 문제로 진행되다가 문제로 끝나고 말아요. 그걸 문제 지향적인 사람이라고. 근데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이 문제들에 흔들리지도 휩싸이지도 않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복을 받기를 원합니까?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입장에서 말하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덕이 안 되는 건 묻지도 마세요. 누가 아무게 왜 안 보이냐 그러지 마세요. 저는 가슴이 찢어지게 아파요. 그걸 물으면. 내용 설명 들지 마세요. 그리고 한쪽만 만들고 기울이지 마세요. 목사는 표현을 못합니다. 목사는 해명을 못합니다. 왜? 덕이 안 되기 때문에 상처가 될까 싶어서. 그러니까 아예 목회자 심정을 이해하십시오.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듯이. 사실 여러분, 물줄기를 따라가면 강물을 만나게 됩니다. 새해 첫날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은 믿음의 물줄기를 꼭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줄기를 따라가십시오. 여호와의 강을, 여호와의 바다를 반드시 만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뭐 오십억을 뭐 했다고 그러지만 왜 이 오십억을 약속했겠어요? 집회 때 은혜 받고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하면 하나님이 십 년 갈 걸 일 년에도 하나님이 하고도 남게 해 주실 수 있는 능력자라고 하는 것을 믿음이 왔기 때문에 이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일억이지만 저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 자신을 물어보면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안 되죠. 생활도 어려운데 안 되죠.
근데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러잖아요. 자녀를 통해서라도 하시면 된다고요. 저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엄청난 일이 일어나면 다 그게 어디 가겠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다 이렇게 하나님 위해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나는 그걸 믿고 저도 작정한 겁니다. 믿음이 오면 하십시오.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붙들어 줄 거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온 만큼만 하십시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금년표대로 주 여호와만, 주 하나님만 바라보시 바랍니다. 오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 바랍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십시오. 아멘. 주만 바라보자 그 말이에요. 주 여호와만 바라보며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려면 첫째, 금년 표와 목표를 정한 대로 매일 매일 말씀을 묵상하십시다. 아멘. 말씀을 묵상하십시다. 강사님이 말씀한 대로 얘기한 거 있죠. 하, 그냥 뭐 오만 원 해줄 때요. 왜 우리가 뭐 공짜로 그럽니까? 해준다는 마음, 사랑의 마음은 감사하죠. 그러나 저는 이미 그걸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이제 조만간 아마 지금 기도 중에 있는데 금식 성회도 할 것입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어, 라이센스, 자격증을 저는 받았습니다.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하면서 치유받고 은혜받고 축복받고 건강해지고 할렐루야 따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금식성회를 통해서 성경도 읽고요. 아멘. 따라합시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자. 금년 목표입니다. 매일같이 말씀 묵상하면요, 막 묶였던 것이 막 풀어지고요, 열리고요, 기적이 일어나고요, 병도 고쳐지고요. 말씀 묵상해야 돼요. 특히 새벽기도 끝나고 집에서 참지 마시고 말씀을 묵상하세요. 읽다 보면 막 풀어져요. 시편 일 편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성경을 소리내 읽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마음속으로 늘 묵상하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건 여러분이 자유롭게 하십시오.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 지새김질 하십시다.
뒤새김질 합시다. 아멘. 하나님은 뒤새김질하지 않는 짐승은요, 성경에 보면 제물로 받지도 않았어요. 뒤새김질하지 않는 짐승은. 소나 양은 한번 삼킨 먹이를 막 자꾸 막 뒤새김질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을 그냥 먹거나 뱉어버리는 성도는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될 수가 없어요. 말씀을 묵상하고 들은 말씀을 뒤새김질해야 돼요. 자꾸. 아멘. 뒤새김질해야 돼요. 뒤새김질해야 돼요. 뒤새김질해야 돼요. 말씀을 묵상합시다. 아주 고급스러운 수첩을 준비했습니다. 가져가지 마십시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일 년 동안의 새벽기도 작정 한 사람만 가져가셔야 돼요. 첫째, 비싸기 때문에. 두 번째, 고급스럽기 때문에. 막, 막 나오죠. 세 번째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큐티하는 말이에요. 묵상하는 큐티. Quiet time. 큐티 해야 돼. 큐티. 말씀을 묵상하고 뒤새김질하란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수첩을 잘 준비했어요. 그래서 매일 새벽기도 작정한 사람만 가지고 가십시오. 너무 많아서 모자라면 또 사오면 되니까 기록해가지고 사오면 돼요. 그래서 꼭 좀 하시 바랍니다. 아멘. 꼭 좀 그렇게 하셔서, 그래서 아예 그냥 복받기로 작정합시다. 새해는. 아멘. 아주 그냥 야곱처럼 그냥 대박이 나는, 이삭처럼 대박이 나는 아주 해로 그냥 아주 바꿔놓읍시다. 우리 교회가 하면 돼. 뭐 교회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절대 인간 생각으로 아이고 내가 무너져. 그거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나는 왜 놀랍게 새롭게 생각했어요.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아 그렇게 희망이 보이고 일하려고 하는 열의와 열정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나님이 막 하시는구나 하는 걸 느꼈, 느꼈어요. 여러분, 새벽마다 나와서 말씀 듣는 사람마다 큐티 노트를 드릴 것입니다. 들은 말씀을 뒤새김질하다 보면 큰 말씀이 막 움직여가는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생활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 두 번째는요, 목표는 매일같이 기도하십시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십시오. 매일 새벽마다 작정하세요. 이제부터 작정하세요.
참이나 작정이 어렵거들라. 내가 주일날만 해도 금요 철야만 이래도 작정 오더라. 우리 당회원들한테 내가 막 선포했어요. 나 이제는 강하게 할 각이지. 주일날 새벽하고 금요 심야 기도에는 어떤 있어도 장로님들 다 나오십시오. 아멘. 그랬는데 이제 또 축복받을 것 같아. 할렐루야. 믿음대로 됩니다. 위대한 신앙의 사람은 모두가 어떤 사람이냐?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위대한 인물들의 공통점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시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켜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기도로 홍해바다를 갈랐습니다. 할렐루야. 홍해바다를 갈랐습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의 제물을 완전히 태움으로 아방 앞에서 바알을 섬긴 사람들에게 완전히 승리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바울이 기도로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체험했어요. 베드로가 기도할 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일으켰어요. 그러므로 기독교는 기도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도의 종교. 기도의 종교를 선택한 사람들이 기도 안 한다면 어떻게 기도의 종교를 가질 수 있었다고 말할 수 있겠냐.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눠야 신앙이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새해부터는 작정하십시오. 이제부터 새벽에 나와서 평생 기도로 살겠다고 다짐하십시오. 그것이 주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언제나 주 여호와만 바라보는 자이기 때문에. 세 번째는 매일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할 때에 진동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려지고 쇠사슬이 뚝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간수를 회개시키고 예수 믿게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찬양하세요. 그리고 매일 감사 일기를 쓰십시다. 그럴래요? 그렇게 하셔야죠. 금년 목표인데요. 아멘. 감사 일기 쓰세요. 원망하다 보면 또 없어요. 원망이 뭐 한없이 나와요. 원망하시다. 근데요, 불평하다 보면 한없이. 사람도 그렇잖아요. 미웃기 시작하면요, 이 이마가 번들한, 저처럼 이렇게 번질번질하는 빛나잖아요. 빛날. 빛날이도 비기 싫대. 이 번들번들한 것도. 그런 사람 있으면 조용히 얘기해 주세요. 파운데이션인가 뭔가 바르고 올게.
근데요, 예쁘기 시작하면요, 번질번질한 것도 여기 대머리도 예뻐 보여요. 아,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 예쁘대요. 여기 점도 예쁘대요. 여기, 여기, 여기 입술에 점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이것도 예쁘대. 근데 비기 싫을 거 막, 뭐, 뭐 그러면요, 점만 봐도 비기 싫을 거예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아멘. 감사해요. 여러분 가정생활에 부부생활에도 불평스럽고 짜증나는 일 있으면요, 안 돼요. 그래도 그 중에서 감사할 일이 뭘까? 좋은 것만 찾아서, 감사일만 찾아서 편지를 쓰세요. 일기를 좀 쓰세요. 그런 습관을 좀 가져봅시다. 아멘. 감사 일기 쓰세요. 원망보다는 감사한 일들이 많이 생겨서 쓰는 순간순간마다 감사의 일들이 더 많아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새해표 너희는 하나님을 보라. 우리의 삶이 매일 묵상, 말씀을 묵상하시고요. 두 번째, 매일 기도하시고요. 매일 찬양하시고요. 매일 감사 일기를 쓰는 금년 한 해만 된다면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금년표 너희는 하나님을 보라. 너희는 하나님을 보라. 이제는 문제지향적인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감사일기를 쓸 수 있는 금년 한 해가 되어서 생각지 못한 일들이, 놀라운 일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금년 한 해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